하스스톤 퀘스트 카자쿠스 사제 가봅시다. 지금 사제덱만 계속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. 되게 기대를 하고 만들었는데 그냥 이제 또 새로 만들어봤습니다. 지금까지 하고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
안두인, 그 상대는 굴단.
잘했으면 좋겠네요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카자쿠스지만 빼요. 초반에는 요쪽에 있는 애들이 잡혀줘야 돼요. 1, 2, 1, 1, 2 코스트가 잡혀주고 다음에 광기의 물약으로 이제 잘 쓰면은 명치 3대?
이거 뭐야?
이게 뭐야?
살려줘!
이렇게 나이스. 전리품 수집가. 사제도 요런 죽음의 메아리 있으면 참 좋을텐데. 요거 가져와서 죽일까? 이렇게 하자. 왜냐면은 이 다음에 이거 쩝쩝한단 말이에요. 이거 잡아먹은 다음에
나쁘지 않군.
적응하는 거 내가지고 되게 짜증나거든요. 아예 못하게 해버리는 거예요. 아, 퀘스트.
오늘 밤 오랫동안 잊힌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이거 잡아야 돼. 황혼의 소환사! 황혼의 소환사!
그 함정은 다음 판에 준비될 거야.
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이러면 또 <clears throat> 주문 찾을 수 있죠? 아, 근데 이거 1코에 그거 뭐지? 자, 1뎀 주면서 죽으면은 들어보는 거. 아, 퀘스트끼리. 응? 음? 아이고, 이게 하필이면 버려야 되고.
책상을 정리하자.
저게 딱 버려지네.
게임 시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뭐야? 아, 아깝다. 5짜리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이거 왜 안 올라갔지? 올라간 건가, 지금? 아, 올라갔구나.
차라리 이거 퀘스트도 한번 하면서 좋죠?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아, 제발. 제발. 아이고. 요걸? 용숨결?
다친 사람 있나요?
들어보면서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걱정하지 마.
힘들겠다. 용숨결 하지 말고 심폭할 걸 그랬나?
넌 주인님이 아니야.
어휴, 잘했네. 용숨결하게. 딱 용숨결 쓰기 좋은 날씨구만. 왔다, 용숨결 가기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 세상이요.
넌 주인님이 아니야.
늦었을까지만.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 그래, 바로 처리해주지.
나이스.
경고했다. 나는 불안정하노라. 놀랍군.
뭐가 놀라우신 거지? 뭐가 들어올까요? 뭘 갖고 올까요? 화염임프. 퀘스트 얼마 가셨지? 아, 아직 괜찮아요. 보호막? 아무데나 꽂음. 좋아. 저거. 저거 갖고 계셨나, 지금? 설마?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게 정말 잘한 건데. 두 번 적응하죠? 자원 먹고.
카자쿠스! 카자쿠스.
나의 뜻을 이어받을
댐 주는 거, 데미지 주는 거. 아니, 데미지 주는 거. 아, 참나. 그래, 이거 하자. 빙결시켜.
누가 감히 나를.
아이고. 뭐지. 퀘스트 끝난 거 아니야? 아, 퀘스트 끝났다. 저거, 아직 남았죠? 늦었! 거의 동시에 퀘스트가 완료됐죠? 저에겐 아마라가 있습니다.
뭐가 좋을까?
<clears throat> 이제 명치를 때리시기 힘드실 겁니다. 아마라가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애매하게 남기면은 오히려 엄청나게 손해보시기 때문에 정리하시겠죠, 다? 어차피 양조소 없는데 그래도 일단 느조스부터 잡으시는 거는 당연한 거겠죠?
별로 없어.
다시 갖고 오는 거 예방. 아, 저거 나왔다.
별로 없어.
와, 아주 힘들다. 심폭이 한번 딱 나와주면 좋을 텐데. 후! 심폭!
나쁘지 않군. 비밀 결사.
날 건드리지 마라.
어, 깔끔해. 깔끔, 깔깔끔.
누가 감히 나
아이고, 또 이거. 야.
아무도 모르게.
돌려! 몰라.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
아, 잠깐만! 아마라 버렸다. 그래도 이겼죠? 아마라 버렸지만. 설마 졌을라고 이렇게 했는데. 아마라 버릴 줄은 몰랐다. 다른 것도 있어가지고 딴 거 버리겠지 싶었는데.
그건 칠 수 없어요.
그래,
찾고야 말겠어.
자네 곁에
딱 버리네, 아마라를.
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
카드가 거의 없다.
힘들었다. 나가시겠죠? 안 나가시네? 안 나가시네? 나가실만도 한데.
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라.
싫어하네.
명예를 위해.
피로 맺어진 서약.
카드가 다 떨어졌어.
카드 다 떨어지셨는데. 아.
네 승리 이번 뿐.
이겼다! 이겼다. 아, 이기기 힘들다. 참 이 덱 이기기 힘들다.